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딸기럭키입니다. 오늘은 햄스터 키우기 일 탄을 소개하겠습니다. 와! 왠지 나 혼자 좋아하는 것 같아. 일단 먼저 제가 햄스터를 키우고 있다는 건 사실은 다시 다들 아시는, 아실 수도 있는데요. 두 명의 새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얜 암컷인 백순이, 이 안에 있던 남자애는 수컷 검순이고요. 이 안에 있는 기니피그, 음, 음, 뭔가 찔리는 것 같지만 기니피그님 나오시기 바랍니다. 저기요! 어디 도망가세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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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아, 아가씨? 아가씨 나와주실래요? 으쌰, 잡았다. 아가씨 나오세요. 자, 아가씨도 꺼내드렸습니다. 이게 바로 기니피그인 아가씨 햄토리입니다. 햄토리 아가씨입니다. 예쁘죠? 햄토리 아가씨. 햄토리 아가씨는 몸이 길쭉해. 아, 근데 슬픈 사연 하나 알려드릴까요? 얘가 아홉 마리의 아기를 낳았어요, 그때. 근데 제가 그때 햄스터 초보자라서 아기를 얘를 같이 붙여놨더니 다들 어떻게 된 건지 아시겠죠? 얘가 다 잡아먹었어요, 지 아기를. 정말 불쌍하네요. 다시 아기를 낳는다면 모를까. 지금 탐방을 하고 있군요. 여긴 어디지? 난 누구? 내 이름 햄토리. 수사대지. 나 이제 집에 가봐야겠다. 그럼 여러분 안녕! 떨고 있는 우리 강, 우리 강아지 철생님. 햄터, 햄스터. 어, 거기다 새로운 친구까지 소개해드리자면 바로 저희 집 강아지인 럭키입니다. 어떤 사람은 저희 집이 무슨 동물원이냐고 물어보는데, 자 여기 우쭈쭈 우리 럭키 일로와. 얘가 바로 럭키 말티즈. 자, 얼굴 보여줘. 빠밤. 음. 야야야, 너 어디 가냐? 여기가 우리 집. 일단 저희 집은 동물원이 아니고요. 최대한 제가 많이 키운 게 금붕어, 거북, 거북이, 강아지 두 마리에다가 햄스터 지금 세 마리까지예요. 아, 근데 기니피그는 햄스터가 아니라고 하네요. 피그라고 하네요. 피그. 돼지. 왜 더러터리노? 그치? 저기 어제 제가 사, 어제, 어제 이마트 가서 샀어요. 오! 크게 보인다! 크게! 그리고 저기 드론! 오! 드론이라는! 한 번 더 가까이 가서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게 제가 제가 아빠 보고 사다 그렇게 졸랐던 드론이에요. 드론. 이거는 나중 나중에 야야 오줌 쌌어. 나중에 그거 할 거고요. 음, 일단 햄스터 소개를 하다가 저희 집 강아지까지 소개를 했네요. 자, 그럼 여기에서 이만 마치겠어요. 바이바이. 지금까지 딸기럭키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야, 너도 그럼 이만 해야지. 아, 내 머리. 그럼 이만 뿅, 뿅. 그럼 이만 뿅. 햄스터들도 그럼 이만.